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교회학교 수요 축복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12장 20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2장 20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2장 20절에서 32절 말씀 목사님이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히신 후에 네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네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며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오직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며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의 제목은 거룩한 예배를 지킵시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은 믿습니다 라고 한번 고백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모습이 계속 변화되는 과정 전체가 하나님을 믿는 길, 바로 믿음의 길입니다. 특히 삶의 변화는 하나님을 최고로 모시는 예배의 회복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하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는 어떤 것일까요? 예배 반드시 있어야 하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거룩함을 지키면서 유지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그리를 예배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은 세상으로부터 구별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세상의 기준과 가치관, 생각들로 우리를 속이고 유혹하면서 무조건 그것이 맞아, 옳아, 그것대로 살아야 해 라고 말하면서 우리를 속이고 유혹하며 힘을 내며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지 말고 그것들에 마음을 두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주민들이 섬겼던 신을 탐구하지도 말고 그 땅의 주민들이 우상을 어떻게 섬겼든지 결코 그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거나 따라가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올바른 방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공동체는, 바로 교회는 세상의 방식을 배워서 그 방식대로 예배를 드리려는 유혹에 빠져 있습니다. 이미 교회 안에는 큰 건물과 화려하고 웅장한 예배 규모를 갖고 싶어서 욕심을 내는 세상적인 가치관들이 들어와 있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예배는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만 의지하고 따라가려는 온전한 마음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생기게 해달라고, 이 마음을 평생 붙들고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예배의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마음으로 그분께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 삶의 중심에 그 어느 것도 중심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중심으로 계셔야 합니다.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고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을 부모의 뜻에 순종하는 것으로 표현하며 지키며 살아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예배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의 편안함을 주고 위로가 되는 말씀에는 은혜를 받았다고 생각하며 지키겠습니다 라고 강하게 반응하면서 지키겠다고 말하면서도 변화와 헌신을 요구하시는 말씀 앞에서는 뭔가 지키려고 하지 않고 뭔가 불편해요. 뭔가 못 지키겠어요. 말씀이 어려워라고 말을 하면서 그 마음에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아두려고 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태도를 잘 아시기 때문에 말씀에 아무것도 더하거나 빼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삶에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일컬어서 몸으로 드리는 영적 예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에서 드리는 공적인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정과 학교에서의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적용하고 순종하는 영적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공적 예배에서 열심을 내고 봉사하고 아무리 내가 예배에 빠지지 않고 지각하지 않고 열심히 내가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정작 우리가 교회 밖의 삶에서, 학교 생활에서, 학원 생활에서, 가정 생활에서 그 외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나아가는 삶의 예배에서 실패한다면 공적 예배마저 아무것도 아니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 삶의 모든 삶 속에서 온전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말씀으로 깨어있으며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학교 학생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거룩한 예배자로 서기를 원하십니다. 진정한 예배자로 살기 위해서 먼저 세상의 욕심에서 돌이켜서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하며 하나님만을 따라가겠습니다라고 결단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서 나오는 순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삶의 구석구석을 나아가서 우리의 삶 모두, 우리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삶이야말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참된 예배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 평생 참된 예배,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 새중앙교회 교회학교 학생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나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 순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의 일부분이 아니라 내 삶 모두, 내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며 내 삶 전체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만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오베드는 축복 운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하나님 귀한 하나님 축복 운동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또한 우리 1학년 찾기 운동, 우리 주일을 위해서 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 위해서 각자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해 나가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내주신 하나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서 사는 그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교학교 학생들, 하나님 한 사람 사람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주일 하나님 아버지 수요 금요 예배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그 외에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의 모든 삶생활 속에서 예배 이후의 삶생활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새중앙교회 교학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 따라가며 말씀에 아멘하며 살아가는 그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을 바라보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교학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경외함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영혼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준비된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드릴 수 있는 신앙과 조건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우리 새중앙교회 교회학교 학생들이 평생토록 예배에 성공하고 삶의 예배에서도 성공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평생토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삶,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평생토록 이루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